안녕하세요 여러분, 돈 버는 얘기하는 챔입니다. 오늘은 이제 주식투자 개념원리 네 번째 영상이고요. 어, 여러분이 이제 주식 관련해서 뭐 인터넷 찾아보고 광고 문구 같은 거 보면 이제 특히 책 이름에서 기적의 차트 매매법 이런 거 한 번씩 보셨을 것 같아요. 이 기적의 차트 매매법이라는 게 있을까요? 과연 존재할까요? 이제 그거를 알려면 우리가 차트에 관한 내용들을 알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차트를 일단 봉 차트를 어떻게 읽을 수 있는지, 그리고 이 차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여러 가지 기술적 지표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봉차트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뭐 봉차트 어려운 거 아니고 여러분들 많이 보셨던 요 차트를 어, 봉처럼 생겼다라고 해서 봉차트라고 부르게 되는데요. 이 차트는 크게 두 가지 봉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빨간색 양봉과 파란색 음봉 두 가지입니다. 이 봉의 모양을 좀 해석을 해보면 우리가 정규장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어, 장이 열리면 가격이 계속해서 변하잖아요. 이 가격들을 봉 하나에 압축해서 담아놓은 거예요. 아홉 시에 어, 시작한 가격을 시가, 세 시 반에 끝난 가격을 종가, 아홉 시부터 세 시 반까지 정규장 사이에 가장 낮았던 가격을 저가, 높았던 가격을 고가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시가, 종가, 저가, 고가를 하나의 봉에 어, 압축해서 담아놓은 건데요. 시가보다 종가, 아홉 시의 가격보다 세 시 반의 가격이 높아져서 끝난 날 같은 경우는 가격이 올랐으니까요. 빨간색 양봉으로 색칠을 해주고, 그리고 각각의 봉 위치는 어, 시가, 고가, 저가, 고가가 이런 식으로 위치를 하게 됩니다. 반대로 파란색 음봉 같은 경우에는 아홉 시보다 세 시 반에 장이 끝날 때 가격이 낮아져서 끝난 거예요. 하락한 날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날은 이런 식으로 봉이 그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봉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 알고 있으셔야 하겠죠. 그래서 요거를 일간 단위로 그리면 일봉 차트가 되는 거고요. 주간 단위로 그린다라고 하면 월요일 아홉 시에 시작한 가격이 시가가 되는 거고, 금요일 세 시 반에 끝난 가격이 종가, 그리고 일주일 중에 가장 높았던 가격이 고가, 낮았던 가격이 저가가 돼서 또 마찬가지로 하나의 봉에 한 주간의 가격 데이터를 압축해서 넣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일봉 차트, 뭐 주봉 차트, 월봉 차트로도 어, 봉을 나눠가면서 볼 수 있고, 마찬가지로 신한 알파 화면에서 여기 위에 있는 일, 주, 월을 누르시면 어, 봉 차트의 기준을 바꿔가면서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제부터 말씀드릴 건 요 차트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어, 기술적 지표들이에요. 어, 신한 알파 화면에서 여기 톱니바퀴 부분 클릭해 보시면 제가 수급 데이터도 지난 시간에 보여드렸지만 정말 많은 기술적 지표들이 있습니다. 뭐 엠에이씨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알에스아이, 어, 일목균형표 엄청나게 많은 지표들이 있거든요. 근데 요걸 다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지는 않을 거고, 시장에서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지표 두 가지를 먼저 오늘 소개를 시켜 드릴 거예요. 우선 이동평균선을 설명을 드릴 텐데요. 이거는 여러분이 따로 설정을 하지 않으셔도 증권사 어플 들어가시면 가장 차트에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지표입니다. 어, 이동평균선은 주로 직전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가격의 평균을 내서 그 평균선을 이어서 그린 라인을 나타내는데요. 여기서 단위가 좀 특이하죠. 보통 우리 한 달은 삼십 일인데 이십, 육십, 백이십 이런 식으로 이십 단위로 어, 나눠져 있어요. 이게 영업일 단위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보통 이십 영업일을 일 개월이라고 봅니다. 따라서 어, 이십 일 이동평균선은 일 개월 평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육십 일은 삼 개월, 백이십 일은 보통 어, 육 개월 가격의 평균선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보통 이 이십 일선을 단기 추세, 육십 일선을 중기 추세, 백이십 일선을 장기 추세선이라고 부르는데요. 이 추세선이 어떤 의미냐면 일반적으로 주가가 뭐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쭉 올라가거나 혹은 하락 추세를 그리면서 쭉 내려간다 라고 할 때 상승 추세는 유지를 하는데 사이사이 등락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이 이평선, 이동평균선들이 지지선으로 작용하거나 저항선으로 작용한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 편이에요. 여기서 지지선으로 작용한다라는 게 어떤 의미냐면 상승하는 추세에서 주가가 조정을 받아도 이 이동평균선 이하로는 내려가지 않고 지지가 된다라는 의미로 어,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지표를 앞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된다는 게 이 이동평균선을 조금 내려왔다 올라가도 지지가 되는 거고, 닿기 전에 올라가도 지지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약간 두루뭉술하게 해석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 이동평균선과 현재 주가의 차이를 숫자로 어, 이격도라는 숫자로 표현을 해서 이 수치가 뭐 예를 들어서 뭐 백삼 이상이면 여기서는 어떤 행동을 해라 이런 식으로 룰, 규칙을 만들었고요. 이격도라는 건 예를 들어서 이십 일 이격도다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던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 현재 주가의 차이, 비율을 말을 해요. 그래서 이격도가 백보다 크면 현재 주가가 어, 과거 이십 일 이동평균보다 올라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백보다 작으면 어, 직전 이십 일 이동평균보다 현재 주가가 내려와 있다, 가격이 하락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격도를 기준으로 사람들이 규칙을 만들었고 이 규칙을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가 있는데요. 뭐 상승 추세에서는 지금 상승을 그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다라고 할 때 이격도가 백오 이상이면 백오라는 건 현재 주가가 과거 이동평균선보다 오 퍼센트 위에 있다라는 의미가 되는 거고요. 어, 따라서 과거 평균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올랐으니까 나는 역으로 이제 매도할 때가 됐다. 비싸져, 충분히 비싸졌으니까 매도할 때가 됐다라고 해석을 하는 편이고, 반대로 이격도가 구십팔 아래에서는 아, 이제 저렴해졌으니까, 과거 평균보다 저렴해졌으니까 어, 거꾸로 사모아도 되지 않느냐라는 매수 시그널로 이제 해석을 하는 편인데요. 어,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기서 이격도를 뭐 어떤 사람은 이십 일을 기준으로 보고요, 이십오 일을 기준으로 보는 사람도 있고, 종목에 따라서도 변동성이 큰 종목은 이 백오랑 구십팔이라는 숫자를 좀 더 넓혀서 본다던가, 변동성이 적은 종목은 어, 마음대로 좀 줄여서 본다던가 하는 좀 주관적인 어, 여, 여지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건 유념을 하시고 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격도까지 설명을 드렸고, 어, 다음으로 말씀드릴 지표가 알에스아이라는 지표인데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오늘 소개시켜드리지는 못했지만 볼린저 밴드라는 지표와 알에스아이를 조합해서 어, 많이 보는 편인데, 이 알에스아이는 어, 우리가 이 추세 지표, 이동평균선이나 볼린저 밴드 같은 지표를 보다 보면 약간 해석이 두루뭉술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 예를 들어서 이평선에서 좀 지지가 되고 상승을 할 줄 알았는데 여기서 지지가 안 되고 더 내려간다던가 이런 식의 그림을 그릴 때가 많아요. 어, 주식시장이라는 게 사실 뭔가 사람들이 이성적으로 행동하지 않잖아요. 한번 과열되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주가가 오르는 이런 그림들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현재 추세의 상황을 보는 것, 이동평균선이나 볼린저 밴드 등을 통해서 현재 추세의 모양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추세가 얼마나 강한지 어, 이 강도를 보는 것도 중요합니다. 이 추세의 강도를 볼 수 있는 지표가 알에스아이예요. 이 알에스아이는 영부터 백까지의 범위를 가지고요. 어, 이 지표를 해석하실 땐 삼십과 칠십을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삼십 아래에서는 알에스아이가 삼십 아래일 때는 아, 이 종목이 안 좋아서 파는 건 알겠는데 지금 매도세가 그래도 너무 과한 것 같아 해서 과매도 구간이라고 부르고, 이 구간에서 역으로 아, 매도세가 너무 과해서 주가가 많이 빠졌으니까 그럼 이쯤에선 나는 사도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요걸 매수 시그널로 해석을 하는 편이고요. 반대로 칠십이에서는 아, 이 종목이 좋은 건 알겠는데 그래도 너무 과하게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서 주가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다 라고 해서 과매수 구간이라고 해석을 하고, 칠십이에서는 역으로 그러면 매도를 해야겠다, 많이 올랐으니까 매도 시그널이구나 라고 해석을 하는 편입니다. 어, 이렇게 두 가지 지표, 이동평균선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실제로 어, 종목 차트를 보여드리면서 이걸 어떻게 적용을 할 수 있을지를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제 어, 신한 알파 화면에서 마찬가지로 이제 톱니바퀴 눌러가지고 이동평균선이랑 알에스아이를 세팅을 했어요.
그러면 여기 이제 상승 추세를 그리면서 올라가는 종목이 있죠. 이런 경우에는 어 중간중간에 이제 등락이 있지만 추세가 망가지지 않고 지금 여기서 이십 일 혹은 육십 일 선에서 지지가 되고 상승하는 모습을 그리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내가 이 종목을 매수하고 싶다, 음, 펀더멘탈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셨으면 이렇게 양봉 그리면서 막 급등하고 있을 때, 폭등하고 있을 때 막 손이 나가요. 사고 싶어요. 근데 이럴 때 사시지 마시고 기다렸다가 조정을 받아서 이평선 근처에 왔을 때 꼭꼭 분할 매수하시는 방식으로 타이밍을 잡아서 평균 단가를 이왕이면 우리가 좀 저렴하게 사는 게 좋으니까요. 그렇게 가져가실 수 있겠고, 근데 이평선만 보시면 언제 이제 사실 문제가 주가가 과열 국면이어가지고 팔아야 하는지는 이런 상승 추세에서는 사실 감이 잘 안 오죠. 이때는 아래에 있는 이제 알에스아이가 칠십을 상회할 때로 어, 타이밍을 잡아서 매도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한 가지 지표만 보는 것도 아니고요. 여러 지표들을 조합해서 이제 본인만의 좀 룰이 어느 정도 생기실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본인만의 원칙을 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예제까지 보여드렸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오늘 소개시켜드린 기술적 지표에 대해서 뭐 기적의 차트 매매법 이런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에요. 요 지표들은 매매 타이밍을 잡는 정도로 조금 평균 단가를 좀 저렴하게 어떻게 가져갈 수 없을까라고 할 때, 어, 활용을 하시면 좋은 거지, 이 차트만 보고 펀더멘털에 대한 분석 없이 재무제표나 이 회사에 대한 종목에 대한 이해 없이 차트만 보고 투자하시는 건, 어, 지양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면 앞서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 기술적 지표라는 게 해석이 굉장히 애매모호해요. 어떤 사람은 뭐 이런 룰을 쓴다라고 하지만 그 규칙대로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대다수고 종목에 따라서도 어떻게 적용하느냐가 달라집니다. 그래서 요거는 어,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펀더멘탈 분석을 마치신 해당 종목의 재무제표나 어, 사업 영역에 대해서 분석을 마치신 어, 종목에 대해서 좀 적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오늘 기술적 지표 차트와 관련해서 준비한 부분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